안녕하세요, 닥터쫑입니다. 오늘은 동기들과 포천 베어스타운에 보드를 타러 왔어요. 제가 얼마나 잘 타는지 보여드릴게요. 뿅! 오케이, 됐어. 야, 인트로 좋았지? 여기 뒤에 동기들이 이제 오고 있는데 이게 이 인용이어서 저희가 홀수라서 제가 혼자 타게 됐어요. 이렇게 입고 타는데 안 넘어지겠다는 마인드거든요. 한번 오늘 재밌게 한번 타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윤호 강사님이 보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. 근데 자기도 못 타 보여요. 지금 초급 왔어요, 초급. <laughs>
그냥 한 한 발 벗고 벗고 와.
맛이 어때요?
깊이가 조금 부족한데 뭐 괜찮아요.
돈가스예요, 돈가스. 맛있겠죠?
네. 맛있겠다.
자, 한번 먹어볼게요.
예. 먹는 걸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래.
음, 맛있어요. 음.
개웃기.
신어 먼저.
너무 경사져.
어. 야, 너 중국 한번 갔다 왔어?
어, 다 갔다 왔지. 상급도 어.
상급도 갔다 왔어?
가볼까요?
종드래곤, 종드래곤.
영상이야?
한 바퀴 타니까 어때요?
아, 너무 잘 타는 것 같아요. 역시 닥터쫑은 뭘 해도 잘해요.